데이데이.
그니까 누가 먹다. A-94번 고객님, 음료 4잔 하신 거 맞으세요?
사주는 거예요?
그럼요. 그런데 먹을까? 벤티 먹을까?
뭐 먹을 건데?
벤티 먹지 뭐. 뭐 먹었어요? 아니요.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
이제 만났어요. 개인의 매장이에요. 나는 그거 어떻게 알았냐면 조이랑 무슨 일 때문에 통화를 했는데 조이가 그러는 거야. 자기 유튜브 알고리즘에 이제 뭔가 되게 커피를 tasting하는 것 자체가 나한테는 되게 특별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되게 해피한 일인데 코어 매장에서는 안타깝게도 좀 그런 것 같아.
맞아.
되게 이 tasting에 있어서 자연스러운 일, 되게 원래 행사 같은 느낌? 아쉽긴 하지. 아쉽긴 한데 그래도 우리 매장에 다행히도 레몬 계셔서 레몬이 엄청 그러시고 또 정말 다행인 건 또 점장님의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다 들어가나요? 오디오가?
그럼요.
점장님은 좋은 분이에요.
우리 셰리입니다. 내 짝꿍. 스타벅스 짝꿍. 수줍음이 많아요.
맞아요. 그래도 확실히 좋은 건 여기서 슬슬 사이클 도니까 뭔가 좀 더 매장을 둘러보는 게 빨리 둘러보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심심해요.
지금 뭐 하고 있죠? 셰리?
타인의 매장 간식을 사러 왔어요. 아, 다른 거구나. 추워. 다른 김치가. 네. 김치도 껴있다.
이거 맛있어, 여러분.
이거 좀 달아요.
맛있어요? 달아요?
네.
이게 맛있어요? 이게 맛있어요?
이거.
이건 맛있지. 이거 먹을까?
좋아요.
이거 그걸 먹자. 이거 먹자.
어떻게 왔어? 밥 먹고 왔어?
하이 검색했는데 마감이어서 온 거야.
오케이.
그럼.
왜?
우유 포면 크루아상.
하이 먹고 싶으면 뭐 먹어?
하이 이제 브레이크래.
네, 그거랑 여러분 그리고 우유 포면 크루아상밖에 안 했어.
토니도 올 거야 이제.
하나 또 뭐 먹을래요?
로렌도 부르려다가 마감이어서 안 불렀어.
못 부른 거 아니?
아, 못. 오, 쏘는 겁니까?
제가 사드릴게요. 아니야.
아니에요. 오늘 도착한 토니.
근데 저 잘 쓰고
이건 블라썸인데요?
그래, 내가 사줄게.
플라썸 말해. 뭘 자꾸 산대. <laughs>
어떻게 보셨어요? 아, 나 이거 궁금했는데.
아, 진짜요?
네. 저거 맛있대. 이거 맛있다고 인스타에도 떠있어.
내가 아까 얘기 안 했는데 이거 슈팅 그립 있잖아, 밑에 있던 거 손잡이. 그거를 팔았어, 당근마켓에.
나 그런 거 사고 싶은데.
근데 당근마켓에 그걸 사러 온 사람이 영등포 지역 점장이야.
대박. 어디 갔는데?
셋이 갈리러. 여기서?
더 마주쳤어.
아니 오늘 뜬금맞게
셋이 어떻게 뭐야? 오픈했어?
아니
아, 저 오늘 오픈이었고 우리 휴무여가지고 저희 매장 왔다가 같이 왔어요.
휴무.
맞아.
누구 차 타고 왔어?
케이타.
토니는 토니 차 타고 왔어.
그러다 토니 연락했는데 토니 마침 퇴근해가지고.
이거 먹어.
응.
아.
그래도 마감 끝날 때까지.
안녕. 네.
파트너가 PT 유튜브인 거 알던데? 아, 진짜?
어머, 정말요?
잘 자. 여러분, 타이동 봐요. 마곡에서 봐요.
좋아요. 마곡에서 안 왔어?
토니가, 아.
손님 근데 원래 오늘 여기 집으로 올라 그랬어요?
네.
아, 진짜? 아, 무서울 공간인데.
여기 보고 안녕해줘. 끝.